자, 만 천 원 받아주고 삼만 이천 원. 순식간에 돈 많아졌죠, 다시. 매력 십일? 매력이 많이 올라갔는데? 어, 뭐야? 잠시만. 차 너무 많이 고쳐야 되는데? 괜찮나? 어, 고칠 수 있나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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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슬아슬하게 고칠 수 있을 것 같죠? 지금 보니까. 오케이. 이 정도면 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아. 자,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자, 여기서 이거 on, on-road용으로, 말레이시아 서킷이 on-road죠. On-road니까 on-road용으로 바꿔줘야 돼. 일 번 이걸로 바꿔주고, 그 다음에 이거. 오케이. 됐죠? 그럼 아부파라 왕이 조금 더 좋은 차 몰아줬고, 자, 출발. 이거는 차가 두 대를 뛰기 때문에 점수도 두, 두 배로 얻죠? 자, 이 정도면 뭐 준수하고 좋진 않지만, 자, 과연 아부파라 왕은 속도, 가속, 가속이 높게 나왔죠? 커브 삼십사. 아, 조금 아쉬운데. 어, 근데 초는 엄청 빠르다. 아, 박영재 씨가 좀 많이 밀렸죠? 박영재 씨가 오 등 중간 정도로 스타트하고 아부파라 왕은 일 등으로. 오케이. 자, 일 등 한 명만 있으면 돼. 자, 아부파라 왕 출발하면서 과연 안정적으로 일 등을 지켜낼 수 있을지. 아, 말씀드리는 순간 순식간에 이 등과의 격차가 벌어지면서 어, 도저히 뭐 따라잡을 수가 없는 지점까지 이르게 됐고, 그럼 이제 박양자 씨가 과연 이 등을 지켜낼 수 있을까인데, 어, 이 등 순식간에 이 등으로 올라서면서 아부파라 왕의 뒤를 가까이 쫓고 있죠. 자, 아우, 근데 아부파라 왕도, 왕이랑 차이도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등과 삼 등과의 격차만 벌어진다면 뭐 별 무리 없이 아부파라 왕이 일 등, 박양자 씨가 이 등이 되겠네. 끝났나? 아, 끝났네. 와, 한 판이 뭐 벌써 끝나버렸고. 상당히 여유롭죠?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내가 점수 일 등, 이 등 점수를 먹기 때문에 내 밑에 팀과는 삼 등, 일 등, 삼 등이기 때문에 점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. 지금 보면은 어? 아니네. 아, 같은 그룹은 같은 그걸로 보는구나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원래 십 점짜리가 있었어. 원래 십 점짜리가 있어야 되는데 십 점이었고 팔 점이니까 한 경기만에 오 점 차이가 났죠, 벌써? 자, 좋아. 자, 윙 올라갔고 좋구요. 자, 말레이시아 지피 첫 승리. 자, 다음 일본 지피. 자, 여기서 또 뜬 거 훈련. 바로 어, 고속 교습 이거 해주고. 자, 엑셀 십삼 변속 팔. 정말 많이 올랐죠?
자, 사 주 안에는 충분히 수리할 수 있을 거야. 자, 엑셀까지 올라갔고. 자, 그동안에 다른 거 연구 같은 거 하고 있으면 안 되죠. 연구 같은 거 하고 있으면 다음 경기 끝나고 수리할 때 계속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리를 할 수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는 딱히 딴 거 하지 않고 기다립니다. 혹시나 뭐 인재 이런 거 있는지. 뭐야, 이만 원? 레이싱 거를 하다 왔다고? 근데 능력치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? 메카닉도 그렇게 쓸모 있는 사람은 없고. 자, 일본. 일본도 on-road죠? 그러면 이거 그대로 하면 되겠죠? 오케이. 자, 일본 경기에서 과연 얼마나 잘 달려줄 수 있을지. 일본 경기도 그렇게 무리 없이 일, 이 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 첫 번째 경기에서 차이가 너무 났죠? 삼 등과의 차이가 너무 났기 때문에 여기서도 문제없이, 어, 왜냐면 on-road용 차가 너무 좋기 때문에 문제없이 일 등을, 일 등과 이 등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죠? 자, 이 속도 가속 커브는 조금 아쉽게 나왔어. 아부파라 왕이. 이번, 이번에는 박영재 씨가 이 등 이 출발을 하고 아부파라 왕은 사 등으로. 자, 봅시다. 자, 박영자 씨가 안정적으로 일 등으로 잘 치고 나가줘야 돼. 잘 치고 나가주고 아우파라 왕은 삼 등을 제끼고 이 등을 따라잡아주면서 이 등, 이 등이나 일 등을 노려봐야 돼. 자, 이, 지금 그러면은 박영자 씨가 좀 많이 멀어지게 되면서 이미 일 등을 받고, 말씀드린 순간 바로 아부파라 왕이 이 등을 제치면서 이 등으로 올라섰죠. 그럼 이렇게 되면 순식간에 또 일 등과 이 등을 나란하게 달성하게 됐고, 자, 이렇게 거리가 많이 벌어졌, 벌어졌기 때문에 충분히 일 등과 이 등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여기서 할 거는 아우파라 왕이 조금 더 거리를 벌려가지고 안정적으로 이 등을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될 것 같고, 자, 이러면 경기 끝났네. 아, 한 바퀴만 도는 거다 보니까 생각보다 뭐 변수가 그렇게 많이는 없죠. 두 바퀴짜리는 확실히 변수가 많았는데, 자, 이렇게 되면서 어, 저희 팀은 이십육 점, 그리고 이 등은 십육 점으로 십 점 차이나 나죠. 벌써 두 경기밖에 안 했는데. 이 정도면 오프로드 거기서 일, 이 등은 못해도 일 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죠. 그랑프리. 자, 사 주 안에만 꽂히면 돼. 어, 박양자씨 재계약 해주고. 네. 자, 인재 또 한번 봐주고. 요 월급 사십 있다. 어, 아, 얘는 좀 분석이 높아서 기술, 기술이 아니라 좀 아쉽구만.
다른 거는 뭐 그렇게 좋은 애는 없고, 이지훈 씨? 이지훈 씨 성능이 좋은데, 어, 내가 훈련시켰던 애인가? 지참금 사백 골드면은 내가 그 전에 이, 이 훈련시켰던 사람인 것 같은데? 자, 엑셀 영 포인트 올랐어. 뭐야? 왜 뜨는 거야 그러면? 자, 먼저 이거 수리 끝났고, 여기가 확실히 그 기술이 높아서 그런지 수리도 빠르죠 뭔가. 자, 레이스 바로 시작하고 거의 얼추 딱 맞춘 것 같은데? 자, 여기는 여기도 on-road니까 이거 그대로 가면 돼. 오케이, 출발. 자, 이번에는 삼십이, 사십일, 삼십구. 어, 나쁘지 않은데? 이 정도면? 아자아자. 나쁘지 않으면 아자아자 이런 식으로 나오네. 어, 박영자 씨는 과연 삼십삼, 삼십팔, 삼십오. 이 정도면은 일 분 칠 초. 그러면 어, 굉장히 높죠? 그럼 이 등 사동으로, 이번에도 이 등 사동으로 출발. 자, 그럼 아까랑 비슷하게 박영자 씨가 일 등으로 안정적으로 나가줘야 돼. 자, 출발을 하고 얘가 자꾸 일 등에 있네. 얘가 예선 일 등이네 아까부터. 이때까지 경기 양상을 봤을 때 별 무리 없이 일 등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얘가 지금 조금 어, 저희 팀을 바짝 쫓고 있는 팀이죠. 어, 벌써 아, 제껴주나요? 제껴주나요? 몸, 몸 밀어내, 밀어내, 밀어내. 한 명만 일 등 하면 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밀어내, 밀어내. 아우파라왕 밀어내. 어, 그렇지. 박영자 씨 밀어내, 밀어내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이렇게 되면서 삼 등은 좀 멀어졌죠. 자, 둘이서 싸우지 않으면 돼. 둘이서 싸우지 않으면 돼. 둘이 싸우면 안, 안 돼. 자, 어, 박영자 씨는 많이 멀어졌어. 삼 등이랑. 자, 아우파라왕. 어, 비슷비슷한데? 비슷비슷한데 둘이? 과연 둘 중에 누가 이길지. 오, 아우파라왕 부디, 부딪힐 뻔했어, 벽에. 자, 이렇게 되면서 박영자 씨가 순식간에 역전을 하면서 박영자 씨가 일 등을 들어왔네. 박영자 씨가 운동, 운전 성능도 낮고 차 성능도 낮았는데 이번에는 또 이번에도 아우파라왕을 제쳤어. 어, 박, 박영자 씨 포텐이 나쁘지 않은데? 자, 프로토카. 자, 여기서도 일 등, 이 등. 자, 여기 터키 지피에서도 승리. 자, 다음은 이집트 지피니까 그거겠죠? 그 오프로드용이겠죠? 그럼 여기서 또 바로 차량 공부 해주고. 자, 기술팀. 기술팀이니까 기술을 계속 올려야 돼. 그래야 차를 잘 만들죠. 자, 뒤로. 그 다음에 이제 on, on-road용 차 연구 높음이네. 그러면은 그거 끝나고 또 해체하면 되겠다. 그랑프리 끝나고 다 해체하고.
자, 이쪽이 수리가 더 빨리 끝났죠? 기술이나 분석력이 높기 때문에. 자, 남은 거 여기서 가져가서 수리. 자, 세이브 해주고. 아, 확실히 아슬아슬하다. 넉넉하진 않아. 이 내구도를 많이 안 올렸으면은 아무래도 이, 이 기간 안에 수리를 다 못했겠죠? 이 프로토 내구도가 지금 보자. 차종 프로토 내구도를 지금 이만큼이나 올려놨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올려놨어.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수리를 할 수 있는 걸지도 몰라. 자, 이집트. 자, 여기서는 서킷 보자. 오프로드죠. 오프로드이기 때문에 오프로드용으로 바꿔줘야 돼. 엠알 machine이 아니고 에프에프 machine으로. 그렇지. 에프에프 machine으로 바꿔줍시다. 자, 이거 바꿔줬고 노면 효과 플러스 팔 퍼센트죠. 자, 오케이. 남은 나이스. 운전은 이제 이백칠십육. 얘가 너무 압도적으로 높아졌기 때문에 이제 박영자 씨가 운전해서 너무 밀려. 그리고 차도 지금 아우파라 왕이 더 좋은 거 타고 있고. 오케이. 출발. 자, 사십삼, 삼십이, 삼십이면 굉장히 괜찮은 점수. 나, 아자아자 나이스 좋고요. 뭐야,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? 삼십칠, 사십일, 삼십사, 십사 초? 어? 이 정도면 조금 많이 많이 뒤죠? 많이 뒤라서 조금 애매한데, 얘네들도 다 지금 보면 타이어를 오프로드용 타이어를 다 끼고 왔어. 좀 많이 앞서줘야 되는데 박영자 씨가 많이 따라가줘야 돼. 박영자 씨가. 아우파라 왕이 좋은 차를 더 좋은 차를 타고 있긴 한데 좀 더 뒤에서 시작하게 됐고. 자, 봅시다. 박영자 씨, 박영자 씨 잘 따라가고 있어요. 자, 벌써 사 등까지 따라갔고, 자, 순식간에 삼 등 제꼈죠. 삼 등, 이제 일 등이랑 이 등밖에 없습니다. 아우파라 왕은 좀 뒤에서 치열하게 몸싸움 중인데 과연 여기서 제낄 수 있을지. 자, 제끼면서 사 등으로 안정, 안정적으로 사 등으로 들어오게 됐고, 박영자 씨 봅시다. 박영자 씨는 오, 이 등! 삼 등을 제끼면서 이 등. 아, 이렇게 되면 경기가 이제 이 등, 삼 등으로 끝난 것 같은데? 일 등은 너무 앞에 있어서, 아, 이 등, 사 등으로 끝났네. 얘는 너무 앞에 있었어. 그래도 점수가 얘가 더 많이 가져갔지만 이미 점수 차이가 십이 점이나 나기 때문에 뭐 상관없죠. 이 정도면. 오케이. 나쁘지 않아, 이 정도면. 자, 이거 고쳐주고, 자, 헝가리 지피랑 그 다음에 마지막 두 경기 남았죠. 시합 일정 두 경기 남았죠. 헝가리 지피랑 중국 지피. 중국 지피는 몇, 몇 바퀴 돌려나 모르겠는데, 이 헝가리 지피 아마 제 기억으로 두 바퀴거든요. 보자. 아, 브라질 레이스가 두 바퀴였나? 맞대. 브라질 레이스가 두 바퀴였구나. 헝가리는 한 바퀴겠지? 오케이.
자, 연구 포인트가 많이 많이 쌓였죠. 그럼 이거 이거 해줄까? 이거 슈퍼카 연구해줄까? 스터드 타이어 연구 꼭 필요할 것 같고, 스터드 타이어랑 슈퍼카 두 가지 연구해야 하면 좋겠죠. 두 경기 끝나면 또 연구 포인트 많이 쌓여가지고 두 가지 동시에 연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자, 두, 두 가지 다 수리 끝났고, 슈퍼카는 지금 미리 연구할 필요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얘네들이 아마 만들어도 굉장히 부족한 성능으로 만들 것 같거든요. 일단 뭐라고 뜨는지 한번 봅시다. 그 만든다 했을 때 완전 자신 없다고 할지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할지 그걸 먼저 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. 자, 이거는 on-road용으로 다 둘 다 바꿔주고, 서킷 보면은 on-road죠. 오케이, 좋고요. on-road용 엠알로 어, 바꿔주고 그 다음에 출발. 자, 마지막에서 두 번째 경기 오 라운드. 여기서도 일 등을 따내면은 거의 뭐 결정적이죠. 결정적으로 우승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자, 여기서 봅시다. 삼십삼, 삼십삼, 삼십이. 아, 좀 아쉬운데요. 아, 그래, 아쉬우니까 의음이라고 하네. 어, 근데도 아쉬운데도 나쁘지 않아. 이 정도면. 일 분 사 초, 삼십일, 이십팔. 아, 이거 여기도 나쁘지, 좀 아쉬운데? 좋진 않은데? 아, 이렇게 되면 사 등, 오 등. 아, 이렇게 되면 좋지 않아. 많이 따라가줘야 돼. 아부파라 왕이 앞서 있으니까 아부파라 왕이 좀 최대한 높게 따라가줘야 돼. 자, 적어도 삼 등까지는 따라가줬으면 좋겠거든요. 둘 다. 왜냐면 아직 점수차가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일 등 굳이 안 해도 그랑프리 우승할 수 있는데, 말씀드리는 순간 박영애 씨가 순식간에 일 등을 제치면서 일 등을 올라섰고, 자, 일 등과 이 등과의 갭차가 오, 어, 비슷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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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비슷한데? 얘를 밀, 밀어낼 수 있나? 밀어낼 수 있나? 어, 비슷한데? 오, 너무 비슷하다. 아우파라 왕은 삼 등, 삼 등을 바짝 다 쫓아오고 있고, 어, 차이가 갑자기 많이 나죠? 왜냐면 이 차는 커브가 좋기 때문에 여기서 차이가 많이 나네. 아우파라 왕이 도 순식간에 이 등을 제치면서 이 등 올라섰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도 일 등, 이 등으로 나란하게 달성하게 됐죠? 그러면은 됐어. 그러면은 점수가 이제 거의 이십 점 차이 나죠? 보자. 몇 점 차이 나? 맞지? 십칠 점 차이 나지? 이 정도면은 뭐 다음 대회 안 나가도 돼, 안 나가도. 오케이. 자, 여기서 차를 수리해주고 바로 중국 지피 가면 될 것 같아. 중국이 아마 처음 가는 나라인 것 같은데? 중국 없지, 여기. 자, 지역 레이스에. 중국이, 중국이 없어. 맞아, 중국이 없어.
자, 이백육십구니까 슈퍼카랑 그 빙판 타이어 둘 다 동시에 할 수 있죠. 오케이. 자, 다음 경기도 끝나면 거의 삼백 포인트까지 쌓여있을 것 같은데. 자, 돈도 많이 쌓여있고 좋고요. 이렇게 되면 기간 안에 수리는 거의 아슬아슬하게 끝났네. 딱 끝내니까 오, 잠깐 훈련 바로 훈련 바로 해주고, 여기선 steer steer니까 언덕길 주행 이거 하면 되겠죠. 오케이. 오, 오 올랐고. 자, 아우파라왕 체력 없나 그러면? 아, 아우파라왕 체력이 없는데 괜찮을라나? 자, 보자. 온로드용이니까 오케이, 온로드용 이거 그대로 하면 될 것 같고, 아우파라왕 체력이 훈련하자마자 바로 가가지고 체력이 좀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. 자, 음, 좀 아쉬워. 체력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자, 박영자씨 과연 일 분 십일 초. 어, 박영자씨가 이번에 좀 아쉬운데 아우파라왕이 좀 삼 등이니까 좀 높은, 높게 치고 나가줘야 돼. 아우파라왕이. 박영자씨 좀 뒤에 있어, 있죠? 자, 아우파라왕 봅시다. 자, 근데 여기서는 뭐 꼴등을 해도 거의 뭐 일 등은 따놓은 당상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죠. 자, 하지만 이 등을 잘 유지합니다. 이 등 잘 유지하고 체력이 좀 없지만 일 등을 따라잡을 수도 있을 것 같죠. 이 정도면은. 자, 이 차는 커브가 좋기 때문에 윙도 달려있기 때문에 커브길을 이용해야 돼요. 커브길을. 자, 그렇죠. 커브길에서 순식간에 이 등을 제쳐주면서 일 등, 이 등으로 올라서죠. 자, 이 등, 이 등, 다시 이 등 역전 당하면서 다시 역전하면서 박영자 씨가 이 등으로, 어, 과연 어떻게 되나? 어떻게 되나? 자, 제낄 수 있나요? 제낄 수 있나요? 오케이, 나이스. 어, 다시 제껴지나요? 어, <laughs> 어, 스릴 있는데? 어, 다시 제껴지나요? 아, 얘가 가속 구간에서 훨씬 빠르다. 이렇게 되면은 일 등과, 오, 과연! 오, 박영자 씨 이 등. 자, 이렇게 되면은 커브길에서 다시 오케이. 자, 이렇게 되면은 일 등과 이 등 또 이번에도 나란하게 됐죠. 아부파라왕이 이번에는 어, 많이 앞서가면서 일 등을 차지하게 됐고, 이렇게 되면 승점 포인트가 이십이 점 차이로 압도적인 승리. 오케이. 프로토카 레벨업 또 해주고 선전 효과.
끝났다. 포뮬 일장 일정 무사히 끝났습니다. 참가해주신 각 팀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럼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여섯 번의 격전 끝에 칠십오 포인트로 세계 챔피언의 자리를 빛낸 청담동 어금니 팀. 오케이. 자, 이번에는 팀이 두 개니까 사람들이 다 올라왔네. 만 골드. 그럼 당연히 또, 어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. 승리로 만 골드를 줬어. 포뮬 아시아가 끝났습니다. 오라 오라 훈련을 또 바로 차량 공부를 해주죠. A등급 차량을 또 만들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. 자, 자 기술 백이십이고 얘는 바로 운전. Steer steer 올려주고 대성공. 나이스. 삼십칠. 오, 상당하죠, 이 정도면. 오케이, 좋구요. 자, 여기서 차 바로 파괴해. 매우 높음 분해. 자, 분해해주고 이거 오십팔 포인트 좋구요. 이것도 분해. 좋아, 나이스. 좋아. 자, 이거는 그럭저럭. 오프로드용은 아직 많이 안 탔기 때문에 매우 낮음이죠. 그러니까 다시 일. 아, 이거 전에 이거 이거 연구 슈퍼카.